SBSBiz 시청자 여러분 주목하세요. 어려운 주식 투자가 쉬워지는 방법. 실시간 주식 정보 무료 추천주 제공. 하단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서 바로 입장하세요.
네, 점점 더 뜨거워지는 로봇 열풍 속에서 우리는 어떤 기업에 주목해야 할지 최강자를 찾아라 한용희 고수의 로봇주 탑삼, 삼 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봇과 반도체를 모두 잡다. 모두 잡은 곳 어딜까요?
제우스입니다.
제우스?
네, 제우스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구십오 년 일본의 로봇 기업인 산쿄에 대한 총판을 좀 인수를 하면서 이제 로봇에 대한 엘시디 반송 장비 로봇을 좀 많이 뭐 확장을, 사업 확장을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로봇 시장에 굉장히 좀 일찌감치 진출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자체적인 기술 개발로 그 다관절 로봇이 있습니다.
네.
이제 약간 협동 로봇이라고 불릴 수 있는 다관절 로봇인 제로를 좀 선보였습니다. 근데 제로가 꽤 인기가 꽤 좋았거든요.
음.
이게 소형화도 되어 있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산업용 로봇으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아니, 대체 어떤 분야로 납품을 시작했기에 이렇게 주목을 받은 걸까요?
반도체 공정용까지 이제 납품을 했습니다.
오.
네, 반도체 공정에서는 제우스 로봇이 이제 진입한 거는 좀 처음입니다. 업계에서는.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자율주행 부분하고 이제 감속기 제외하고 자체적인 기술을 다 개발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반도체에 대한 부분까지 좀 value가 붙는다라고 하면은 좀 기대감이 좀 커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 또 최근에 이 반도체 시장이 활기를 되찾은 만큼 실적도 좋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최근에 이제 일월 달에 이만 삼천칠백 원을 찍기는 했었는데 주가를 쭉 놓고 보시면은 어, 일월 이십이일 날 고점 찍고 쭉 조정을 받다가 근데 중간에 보시면은 주가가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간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구천사백 원에서 거의 이만 삼천칠백 원까지 두 배 이상 올라가다가 이 정도 올라갔으니까 이제 조정을 받았죠.
오.
근데 두 번째 한번 이때도 엔비디아가 쭉 상승을 하면서 이제 슈팅이 나오기는 했었는데 그때 이후로는 사실 우리나라 시장이 지금 현재는 좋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 정도 하락이라고 하면은 거의 이십 퍼센트 수준이기는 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시장이 빠짐에도 불구하고 방어는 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점점 더 뜨거워지는 로봇 열풍 속에서 우리는 어떤 기업에 주목해야 할지 최강자를 찾아라 한용희 고수의 로봇주 탑삼, 이제 이 위 보도록 할게요. 삼성의 비호를 받으며 기세 등등. 왜 무지개가 떠오르는 걸까요? 제가 생각하는 그 기업 맞나요?
맞습니다. 무지개 로보틱스, 네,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laughs> 무지개, 레인보우 로보틱스.
네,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로봇 종합 기업이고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굉장히 많은 로봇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로봇 기술로는 굉장히 좀 뛰어난 성과를 발휘를 하고 있는데 이제 협동 로봇 쪽에서는 두산 로보틱스랑 일, 이위를 좀 다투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를 좀 개발을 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휴머노이드 로봇, 이족보행 로봇이 있었고 그다음에 협동 로봇이 있었고 이제 나머지가 사족보행 로봇, 아까 로보캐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이거는 이제 현대로템하고 엠오유를 맺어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매출 확대를 일으키려고 하고 있고, 현대로템 하면 뭐 생각나세요?
네. 철도, 어, 방산.
방산. 네, 방산까지 연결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오.
이 부분에서는 다족보행 로봇에 적용되는 감속기를 또 개발을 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족보행에 대한 부분은 제가 직접 그 현장 가서 듣기는 했는데 그 핵심 부품들을 다 거의 다 내재화를 많이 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협동 로봇 드릴링 시스템 제조 현장에도 지금 적용을 하고 있고요. 근데 협동 로봇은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가반하중이라고 합니다. 이, 이 협동 로봇이 최대 몇 킬로까지 들어올릴 수 있느냐. 두산 로보틱스가 가장 무거운 걸 들어올리는 거거든요.
오.
근데 이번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가반하중 이십 킬로그램짜리를 이제 출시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두산 로보틱스에 있는 이십 킬로그램짜리를 조금 가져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저는 이 삼성의 비호를 받을 때는 자체적으로 만들 수 있는 기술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비호를 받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삼성의 비호도 받고 모든 종류의 로봇도 섭렵을 했다고 하니까 실적도 당연히 좋을 것 같은데요. 어떤가요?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출액이 뭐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백삼십육억이고 백오십삼억이고 이십사 년에 이백칠십억, 이십오 년에 칠백육십억으로 뜁니다. 그래서 이게 갑자기 가다가 이 고성장 산업에서는 처음에는 매출이 쭉 낮지만은 갑자기 가다가 이제 수직 상승할 때가 있거든요.
오.
이런 부분을 좀 노리고 거의 뭐 십 년, 이십 년을 바라보고 하는 투자이지 않을까라는 라는 걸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아니, 작년 일월 삼만 이천 원에서 단숨에 이십사만 이천 원까지 구 개월 만에 무려 팔백 퍼센트나 올랐던 레인보우 로보틱스 고점을 찍고 지금 좀 조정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 개인들 입장에서는 지금 들어가기는 조금 망설여지거든요.
네.
수급 탐정님, 어떻게 수급은 좀 들어오고 있나요?
굉장히 좀 환율에 대한 부담감으로 외국인도 지금 우리나라 시장을 투자하기가 좀 겁나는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삼월 이십이일에 이십만 구천오백 원 찍고 나서 저는 아직까지는 좀 부담스럽다, 차트상으로는.
어,
왜 그러냐면은 아무리 좋은 주식이어도 내가 높게 사면은 나한테는 안 좋은 주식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쵸. 음.
그래서 그리고 아무리 안 좋은 주식도 내가 낮게 사서 수익이 나면 나한테는 좋은 주식이 될 수가 있, 있거든요.
좋은 주식. 네.
그래서 조금은 기다려보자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점점 더 뜨거워지는 로봇 열풍 속에서 우리는 어떤 기업에 주목해야 할지 최강자를 찾아라 한용희 고수의 로봇주 탑 쓰리, 이제 일 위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일 위 볼게요.
국내 일 위 로봇 감속기 에스피지.
에스피지가, 네, 에스피지인데 제가 오토메이션 월드에서 봤을 때는 좀 특징적인 게 뭐였냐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협동 로봇을 좀 가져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음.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봇, 그 협동 로봇에 감속기 들어가냐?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고수님, 이 로봇 부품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감속기인 건가요?
맞습니다.
어, 그래요?
감속기가 거의 제일 중요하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이 차 전지에서는 양극재가 제일 중요하다고 하면은 로봇에서는 감속기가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음. 오.
근데 감속기가 뭐냐면은 그냥 회전 속도를 감속시키는 부품입니다.
네.
그래서 정밀 제어를 할 수 있게 좀 도와주는 건데, 우리가 감속기가 없으면 로봇이 만약에 뭐 어떤 작업자랑 같이 협동해서 산업에서 일을 한다라고 하면은 휙휙휙휙 하다가 머리를 칠 수도 있는 거고 몸, 네, 몸을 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어, 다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는 감속기가 차지하는 원가 비중이 삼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산업용 로봇에서는 감속기가 굉장히 좀 고가의 부품에 속하고, 앞으로 이제 이 감속기 부분에서는 좀, 어, 협동 로봇 시장이 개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감속기도 매출이 좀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음. 오, 감속기가 굉장히 중요한 부품이었네요.
네.
차트를 보니까요, 작년 구월에 고점을 찍고 조금 계속 빠지고 있는 것 같은데 수급은 괜찮나요?
네. 사월 십육일 기준으로 외국인 기관 모두 다 이제 쌍끌이 매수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그다음에 삼월 십구일 대량 매도를 제외를 하면은 저는 안 좋은 시장에서는 좀 선방을 하고 있다는데, 현재 주가를 좀 보자면은 주가는 이렇게 쭉 낮아지고는 있습니다.
음.
이거는 전반적으로 이제 로봇주가 다 하락을 하다 보니까 같이 엮여서 묶여서 떨어지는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 저는 에스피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시총을 좀 따지자면은 이제 오천구백억 정도 되거든요.
음.
근데 실적은 사천억 정도, 매출은 사천억 정도 나오고 영업이익 이백오십억 정도 나오면은 다른 로봇 대비해서 그 평가가 저평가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이만 오천 원 수준에서는 꽤 공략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음. 네, 이렇게 총 세 개의 로봇주를 알려주셨는데 이 로봇주 정말 많이 생겼잖아요.
네.
이렇게 딱 세 개만 알려주실 거예요? 뭔가 조금 아쉬운데 하나만 더 알려주시면 안 돼요?
너무 단물까지 이제 쏙쏙 빼가시는데 어, 등골이 휠 것 같습니다.
<laughs> 궁금해요.
네, 제가 진짜 지켜보는 로봇주가 있습니다.
있어요?
네.
뭐예요? 알려주세요.
제가 그거는 꼭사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한용희 고수의 꼭 사야 할 로봇주가 궁금하신 분들은 필살기 고수외전을 검색 후 채널 추가해주세요. 그리고 크존 앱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더 많은 고수들의 핵심 투자 노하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수급탐정 한용희 고수의 꼭 사야 할 로봇주 첫 번째 핵심 힌트는요?
첫 번째 핵심 힌트는 이제 모방의 달인입니다. 네.
모방의 달인, 뭘 모방한다는 걸까요?
뭘 이제 따라한다는 느낌이 좀 들죠. 근데 어, 이 기업이 이제 국내 최초로 이제 좀 개발한 게 있는데 사람을 보고 배우는 에이아이 로봇 개발을 했습니다.
네. 음.
그래서 모방학습이라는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람의 행동이나 모습을 관찰하면서 아, 나도 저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걸 이제 따라하는 거가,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상생활에 쓸 수도 있고 어떤 산업 현장에서도 뭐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이거 옮겨라고 하면은 로봇은 그걸 모방하면서 이제 그걸 옮길 겁니다.
네.
그래서 직접 원래는 우리가 어떤 로봇 소프트웨어를 탑재를 할 때 이 코딩 작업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작동시켜야 되고 이런 명령어들을 다 입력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실 프로그래밍을 하지도 않고도 사람이 동작, 사람의 동작을 따라서 보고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이 알아서 학습을 하다 보니까 이게 환경이 바뀌어도 모방만 하면은 그대로 끝난다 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오. 이야, 사람이 하는 동작을 그대로 따라한다고 하니까 너무 신기한데요.
네.
또 어떤 강점이 있는 곳일까요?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매출 증가입니다.
오, 이야, 사십 퍼센트나요?
네. 지난해 매출 대비해가지고 이제 사십 점 구 퍼센트가 늘어났거든요.
네.
이제 백삼십칠억 정도를 좀 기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연도는 흑자 전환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음.
근데 이번 연도도 백삼십칠억, 이천이십삼 년 대비해서 이백오십오억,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성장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협동 로봇 시장이 엄청난 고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에 따라서 이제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변화될 가능성이 있다. 근데 이 로봇의 매출 비중의 오십육 퍼센트가 협동 로봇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레버리지 효과가 좀 생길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오. 그러니까 협동 로봇의 매출 비중이 오십육 퍼센트면 다른 기업에 비해서 높은 편인 건가요?
어, 꽤 높은 편입니다.
오.
현재 신규로 포항 공장을 증설 중이거든요. 근데 포항에 뭐 어떤 대기업이 있죠?
포스코.
네, 포스코와 연계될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그렇군요. 한용희 고수의 꼭 사야 할 로봇주. 음, 또 다른 핵심 힌트 있을까요?
세 번째 힌트는 꺼지지 않는 수급입니다.
어, 역시 수급 탐정님답게 수급을 분석해 오셨군요.
네. 네. 사실 지금 수급이 뭐 전반적으로 시장 전체를 따지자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제 순매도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제 환율이 거의 뭐 천삼백 후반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 보니까 사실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이 들어오기는 우호적인 환경은 아니거든요.
음. 음.
근데 어, 저도 그래서 오늘 딱 보, 이 수급을 보고 좀 놀란 건 뭐였냐면은 외국인 한 달 동안에 외국인 순매수가 오히려 더 늘어났다라는 거죠. 어, 최근에 사월 구일부터 시작해서 십육일까지 시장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어, 안 좋았죠.
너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환율이 이제 천삼백 원 중반을 이제 돌파하는 와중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순매수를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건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느냐?
음. 네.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내가 환차손을 일으키더라도 이 기업을 투자하게 되면은 나는 차익을 먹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자신감이 있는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최근에 수급을 보자면은 어, 물론 뭐 많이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게 하나둘씩 힌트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한용희 고수의 꼭 사야 할 로봇주. 그럼 마지막으로 주가도 한번 볼까요?
사실 일월 십오일 날 사만 구천칠백 원을 찍고 조정을 받다가 최근에 이게 쭉 빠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현재 이 기업이 협동로봇에서 캡, 그 시가총액 비중을 보자면은 한 삼천삼백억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어, 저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아까 시총이 얼마라고 했죠? 삼조가 넘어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열 배 차이인데 저는 오히려 심리적으로 안정될 수 있는 매수 구간은 오히려 이 기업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좀 하고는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한용희 고수의 꼭 사야 할 로봇주 궁금하신 분들은 필살기 고수외전을 검색 후 채널 추가해주세요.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명심하시고 내 계좌를 지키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누구나 고수가 될 수 있다.
더 많은 고수들이 보고 싶다면 재테크는 검색창에
크존, 크존.
더 많은 실시간 투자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검색창에 SBSBiz의 재테크존, 크존을 검색하세요.